그 어제 썸뮤직 그 두 개 <laughs> 들으셨잖아요.
네. 네, 네.
같은 쪽이라고 생각.
여보세요?
오, 어떠셨어요?
너무 그러니까 기분이 좋기도 했는데 전혀 예상을 못 하겠더라고요.
왜요, 왜요, 왜요?
그냥 왜 나한테 <laughs> 말했지?
어,
그게 전혀
음, 네.
유추할 수가 없었어요.
왜요? 약간 어떤 곡이었어요?
하나는
네.
팝송이었던 것 같고
팝송?
한 개는 그 검정치마 노래였는데
네, 네.
제가 되게 좋아하는 노래거든요.
어,
나랑 아니면 너랑 아니면 그 노래.
네. 저도 그 노래 되게 좋아하는데, 나랑 아니면.
그래요? 근데 가사가 좋잖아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
갑자기 그 노래 들으니까 되게 느낌이 이상했어요.
네. 어, 아, 근데 뭔가 이거 그냥 제가 첫 느낌에 약간 예림 씨가 조금 나이가 있으신 줄 알았어요. 나이가 있으신 줄 알았어요.
아, 진짜요?
근데 그게
아니, 기분 나쁘지 않아요.
아, 네네. 근데 그게 그 겉모습이 아니라, 그러니까 되게 뭔가 성숙해 보이셔가지고
음. 아, 제가 성숙해 보였어요? <laughs>
그렇게 봤었어요. 죄송해요. 네, 네.
아니에요. 죄송할 게 아니에요.
저는 몇 살 같아요?
아, 너무 그렇게 물어봐. 뭐라고 대답해야 되지?
아, 네. 아, 그럼 아, 네.
근데 약간 큰 오빠 느낌. 좀, 얘네 큰 오빠 느낌. 좀, 얘네 다 같이 있을 때 좀 그런 느낌이었어요.
아, 네네네네네네. 음, 큰오빠.
어. <laughs>
오케이.
거의 도착한 것 같은데.
네.
왠지 좋을 것 같은데.
우와, 좋은데요? 짐 내려드릴게요.
네. 너무 무겁죠? <laughs> 진짜 무겁.
오. 네.
감사합니다.
자, 하실까요?
갈까요? 지금 혹시 이게 다예요?
네.
<laughs> 그렇구나.
그럼 제가, 네.
갈까요? 감사합니다.
네.
아,
갈까요?
네, 저기.
들어가 볼까요?
네. 계단이 왜 이렇게 많아? 괜찮으시겠죠, 이거?
아, 네, 저 이런 거 좋아해요.
좋아하신다.
누가 같이 오는데?
오신 것 같은데?
움직일 수가 없는데?
와, 뭐지?
뭐야?
이거 집이 아닌 것 같은데요?
너무 예쁘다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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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도와드릴게요. 이게 오, 아이고, 이게 오, 아이고.
괜찮아요.
이게 한층 더 내려가시면 저기 놔두는 데가 있거든요.
네. 이제 가방 어떻게 해야 돼요?
아, 이거 한 칸, 아, 같이 가시죠. 이거 드세요. 아, 같이 가시죠. 이거 드세요. 이거 드세요.
아, 네.
아, 이걸 제가 들고.
아, 네네.
이거. 네.
그거 되게 무거워요.
아.
<laughs> 여기요?
네네.
We are K-pop Mnet.